안녕하세요. 12월 고3 인터스쿨부터 러셀코어 대전에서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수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김해솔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얼떨떨했고 현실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도 받고 서울대학교 공식 행사인 새내기 대학에서 참여하고 나니 이제는 서울대생이 되었다는 뿌듯함과 함께 소위 말하는 샷봉이 차오르는 것 같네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생각에 설레기도 하고요. 큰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깨끗하고 편안한 시설이고 두 번째는 자율적인 강제력입니다. 우선 저는 공부할 때 시설을 조금 중시하는 편인데 너무 산만하거나 더러우면 공부에만 집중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러셀 대전 코어는 새로 지어졌기 때문에 강의실, 바자관, 식당, 화장실이 깨끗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또한 바자관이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는 공부할 때 편안했던 것 같아요. 또한 강제로 공부해야 하는 시간 자체는 정해져 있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제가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어요. 저는 실제 수능 시간표에 맞추어서 오전에는 국어와 수학을, 오후에는 영어와 사회탐구를, 저녁에는 부족한 부분 보충을 하면서 스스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서울대학교 입학을 꿈꿔왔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보다 빠르게 대입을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전년도 고3 언니 오빠들이 수능을 치고 나올 때부터 제가 고3이 된다는 생각으로 이르게 대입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대입을 일찍 시작해서 좋은 점은 긴 겨울방학을 잘 활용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러셀에서 공부하니 방학 때부터 공부 습관이 잡혔고 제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공부하는지 바로 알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6평 전후로는 내신을 중시했기 때문에 모의고사에 온전히 집중하지는 못했어요. 3학년 1학기 내신을 잘 끝내고 나서부터는 이제부터 반수생이다 라는 생각으로 정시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7월부터 9월 모의고사 대비를 시작했는데 국어와 영어, 생활과 윤리는 점수가 잘 나왔으나 수학과 정치와 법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9평 이후로는 수학 성적과 정치와 법 성적을 올리는 데 집중하면서 10월 학력평가 전까지 공부했습니다. 10월 학력평가를 본 후부터 수능 직전까지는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실전 모의고사를 보았고 특히 학원에 일요일까지 나와서 수능 시간표로 공부하고 오답을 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이었습니다. 매번 공부를 해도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고 특히 6평에서는 완전히 낮은 점수가 나와서 크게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수학을 어떻게 하는지를 관찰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은 수학에 시간 할애를 많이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 수학을 했던 저와는 다르게 최소 6시간 정도는 수학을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9평을 보고 난 후부터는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수학을 하였습니다. 또한 선생님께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기출이 중요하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최근 5개년치 기출은 외울 정도로 보았고 확률과 통계에 29, 30번을 맞추기 위해 수능 직전에는 최근 확통 기출을 다시 한번 빠르게 돌렸습니다. 열심히 수학을 공부한 결과 3학년 1학기 내신은 수학 1등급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좋았던 것은 개방형 구조였습니다. 전 독서실처럼 1인 책상을 사용하거나 옆 친구와 다닥다닥 붙어서 공부한 답답한 구조 속에서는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셀 바른 공부 자습 전용관은 책상 간격이 매우 넓고 바자관 안에 촘촘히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서 밝아 집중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자관 내부도 통유리로 되어 있어 개방감을 느끼게 되었고 대형 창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햇빛이 내부까지 잘 들어와 건강하게 공부했습니다. 러셀에서는 수능과 같은 스케줄대로 운영되기 때문에 자습 시간에 공부하고 쉬는 시간에 쉬며 수능까지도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플래너를 평소 쓰지 않던 제가 러셀 코어 학원에서 러셀 플래너를 제공해 주셔서 플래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플래너를 쓰며 한 과목에 치중하여 공부하는 것을 줄일 수 있었고 풀이, 채점, 오답의 3박자를 이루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더 좋았던 것은 학원 모의고사나 퀄 모의고사의 성적을 러셀 모의고사 총평 노트에 적는 것이었는데요. 제가 반복적으로 실수하는 유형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게 되어 성적이 오르는 것을 가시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러셀에서는 자체 식당을 운영하기 때문에 식사를 위해 외부로 나가지 않아도 되어서 불필요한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체 식당 덕분에 자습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준별 반편성에 따른 장학 혜택 덕분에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입학 당시 최상위권 HS반에서 시작하여 HS반 장학 혜택을 받았습니다. 장학 혜택을 계속 받기 위해 강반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동기부여 요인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매번 러셀에 들어갈 때와 나갈 때 동기부여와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덕분에 외로운 수험 생활에서 항상 큰 힘을 받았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께 학원 생활에서 불편한 점을 말씀드리면 곧바로 대안을 마련해 주셔서 외적 요인의 방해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이야기하자면 자리가 불편하다고 말씀드리니 바로 다른 자리를 주셨고 의자 소리가 난다고 하니 곧바로 고쳐주셨습니다. 수험 생활 중 발생한 고민을 상담해 주셨던 것도 좋았고 감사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다른 친구들과 제가 끊임없이 비교될 때였습니다. 주말에도 쉬지 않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대단해 보였고 매주 일요일에 쉬는 것이 루틴이었던 저는 무리해서 쉬는 날을 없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니 오히려 공부 효율이 떨어졌고 평일 중에 조퇴를 하는 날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과 저를 비교하지 않도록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저만의 공부 목표를 만들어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하니 스스로의 공부 효율에 집중할 수 있게 되어서 저를 갉아먹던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를 멈출 수 있었습니다. 이후 자존감이 많이 높아져 힘든 시간을 극복하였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자신감입니다. 입시 기간 동안 자존감 낮아지지 말고 자기가 최고라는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해온 후배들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응원하겠습니다.